주식 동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지오릿 에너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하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오릿 에너지 주가 좀 이제 많이 고점 찍고 내려왔죠. 예, 전반적으로 이제 동사는 이제 리튬 관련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전기차하고 연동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제 4월 달쯤에 이제 전반적으로 다 2차전지 관련된 종목에서 강세였다가 하반기 되면 계속 흘러내렸죠. 예, 흘러내렸던 배경은 바로 리튬이라든지 니켈 가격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서 동반 약세를 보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12월 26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관계사 엑스트라릿 미국 할리버튼 자회사와 직접 리튬 추출 상용화 추진 소식에 급등했다는 제목입니다. 동사의 관계사인 엑스트라릿은 미국 할리버튼의 자회사 할리버튼 랩스와 합작사를 설립해 직접 리튬 추출, 즉 DLE 상용화에 나선다고 밝혔다. 엑스트라릿은 이달 할리버튼 랩스 생태계 파트너로 참여가 확정됐으며 할리버튼 랩스는 엑스트라릿의 3천만 달러 규모의 시리즈 B 투자에 참여하고 합작사를 설립해 DLE, 즉 직접 리튬 추출 관련돼서 인정받아 투자 및 지원을 받는 것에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엑스트라릿과 함께 할리버튼에서 제공받는 염수를 테스트하여 추가 염호 확보는 물론 함께 상업화에 박차를 가하겠다 밝혔다. 그러니까 이제 동사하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리튬하고 같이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튬 가격이 어떻냐 현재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리튬의 ETF가 되겠습니다. 리튬 ETF가 되는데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한마디로 고점 찍고 지금 내려왔죠. 내려왔다가 최근 어떻다? 최근 지금 바닥에서 반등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작년부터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괜찮아지고 있다. 그래서 리튬, 니켈. 자, 니켈 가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차피 2차전지 보실 분들은 리튬도 보셔야 되고 니켈도 보셔야겠죠. 자, 니켈 동향입니다. 이게 지금 니켈 동향인데 역시 최근 어떻죠? 바닥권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니켈도 올라오고, 자, 리튬도 올라오고, 동사 지오릿 에너지는 리튬하고 연결되어 있지만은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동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리튬 ETF이고요. 요거는 니켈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그러니까 바닥을 다지고 지금 올라오고 있다. 자, 니켈도 올라오고 있죠. 자, 리튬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지금 캡처 사진은 이 바로 방송하기 바로 직전에까지 나온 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캡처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최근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주가 위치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최근에 지금 바닥에 올라오고 있죠. 바닥 올라온 배경은 뭐다? 관련된 리튬 가격이 전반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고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리튬 ETF가 올라오면서 동사도 같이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오릿에너지 오늘 종가 2670원입니다. 오늘 14% 급등했죠. 이 급등했던 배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리튬 가격이 최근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고 있다. 그럼으로써 관련돼 가지고 동사도 같이 연동이 되고 움직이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무슨 테마로 해서 움직인 게 아니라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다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확실한 뭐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걸 움직인다는 거죠. 현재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 주들이 작년 상반기는 괜찮았는데 하반기 상당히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리튬, 니켈 가격이 현재 바닥을 다지고 슬슬 올라오고 있다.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3,700원, 2차 저항대 4,700원, 3차 저항대 5,700원이네요. 이 종목 좀 특이하네요. 그 위에는 6,700원입니다. 좀 특이하게 700원 단위로 끊어지네요. 자, 외우기도 쉽죠? 3,700원, 4,700원, 5,700원, 6,700원. 예, 1,000원 단위로 700원 단위로 끊어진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항대가 그렇고요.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차 지지대는 2,600원, 2670원이니까 2,600원 지지대를 잡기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1차 지지대는 2,100원, 2차 지지대는 1,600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9만 9천 주를 팔았습니다. 현재 최근 어떻다? 자, 하루로 해가지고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하고 있죠. 자, 하루걸로 계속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한 달 동안 9,000주를 팔았는데 전반적으로 금투만이 최근에 좀 팔고 있고 나머지 수급들은 거의 관심 없습니다. 뭐 금투도 그렇게 많은 물량은 뭐 팔고 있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별로 관심이 없고 금투만이 현재 순매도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은 A 주시하셔야겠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자, 리튬 ETF 현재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다. 리튬 가격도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돼 가지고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오릿에너지 보시게 되면 어떻죠? 아, 지오릿에너지, 자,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구나 라고만 인식하지 마시고 혹시 내가 2차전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아, 다 연결돼 있구나. 리튬, 니켈 가격이 최근에 바닥을 다지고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를 보시게 되면 0.99%, 예, 상당히 낮춰줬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을 보시게 되면은 책임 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겠는데 엔투텍에서 14.9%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튬 코리아에서 5.8%를 가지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중소형주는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30% 이상 최대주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동사 최대주가 15% 정도밖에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미흡하다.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하는 회사다? 아까 관련된 이제 뭐 원래는 무슨 회사냐? 뭐 지열 냉난방, 뭐 연료전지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리튬에 같이 연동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튬 추출해 가지고 염호, 쉽게 말하면은 염호가 뭡니까? 예전에는 거기 바닷가였는데 이제 메워져 가지고 거기 이제 짠물이 있는 호수가 됐죠. 여기서 염호, 이제 물을 걸러내 가지고 거기서 리튬을 추출하는 그런 쪽에 관련돼 가지고 리튬 추출해가지고 그걸 이제 2차전지 쪽에다 관련된 회사에 납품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튬에 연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250억 원대에서 22년도에 170억 원대로 다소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적자가 지속 중인 상태이고 당기순이익도 적자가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자, 분기 실적 역시 1분기, 2분기, 3분기 계속 영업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23년도에도 영업이익 적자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56%, 유보율은 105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입니다. 하지만은 계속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점점 이제 부채비율은 계속 증가할 것 같고 유보율은 점점 감소할 것 예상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재무적으로 튼튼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EPS는 당연히 마이너스죠. 당기순이익이 적자이기 때문에 BPS는 384원입니다. 현재 valuation 볼게요. 384원이면은 390원 기준으로 볼게요. 자, 390원이면은 자, 390원, 400원 잡아도 4, 5, 20, 4, 6엔 24, 6배, PBR 6배, 7배 구간입니다. PBR 6배, 7배. 이걸 이제 주식 용어로는 자산가치 대비 6배, 7배 수준이다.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청산가치 대비 6배, 7배다. 그보다 쉽게 우리 주식 초보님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게 되면 눈높이를 주식 초보, 나 주식한 지 얼마 안 됐어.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아파트를 내가 가지고 있다. 아파트 가격이 대략적으로 현재 10억 원 정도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은행 빚이 대략적으로 60억, 70억 수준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자산보다 현재 부채가 6배, 7배 수준이다.
꼭 그렇게 맞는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그렇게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 valuation은 자, PBR 1배에서 2배가 적정 주가입니다. PBR 1배 미만은 저평가, PBR 2배 이상부터는 고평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동사 PBR 6배에서 7배 구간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싼 가격대는 아니란 거죠. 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자, 일단은 동사는 이제 현재 실적이 나오는 거는 이제 지열 냉난방, 아까 말씀드렸던 그도 연료전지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장에서는 리튬에 관련돼 가지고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실적으로는 지열 냉난방 쪽이 대부분이지만은 현재 시장에서는 리튬 가격에 연동이 된다. 그 관련돼 가지고 이슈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이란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자, 2024년 1월 12일 날 벌써 12전환을 했네요. 올해 1월 12일 날 대략적으로 533만 주를 했습니다. 예, 적은 물량은 아니죠. 3자 배정 유상증자 빼고요. 그렇기 때문에 530만 주면은 1월 12일이니까 이제 얼마 안 됐죠. 예, 530만 주 정도 되니까 어떻다? 예, 적은 물량은 아니죠. 예, 적은 물량은 아니란 걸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걸 재무적으로 튼튼하긴 하지만은 계속 영업이익 당기순 계속 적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가능성이 일부 열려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매물 이 1월 12일 날 상장된 12전환 되어 있는 게 바로 533만여 주이기 때문에 이 매물도 있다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2차전 소재 제조를 판매하고 제조 및 판매하는 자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오릿에너지 오늘 종가 2670원입니다. 수급자는 외국인 현재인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영업이 계속 적자가 지속 중인 상태이고요. 모멘텀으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리튬 가격 바닥을 인식했다. 아까 그림 보여드렸죠. 현재 주가 위치, 리튬의 현재 ETF 가격 동향을 보여드렸고, 리튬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적으로 현재는 바닥을 인식하고 현재 슬슬 올라오고 있다. 첫 번째 모멘텀이고요. 두 번째 모멘텀 같은 경우는 자, 중국의 CATL에서 리튬 광산은 감산한다. 그 여파로 인해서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주가를 움직였던 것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둘 다 어떻다? 둘 다 리튬하고 관련된 내용입니다. 동사는 현재 지열 냉난방 관련된 쪽에서 실적이 매출액이 나오고 있지만은 모멘텀으로는 리튬 쪽에서 모멘텀이 나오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73.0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92.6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술적 보조지표상으로는 차트 추세하고 수급 추세 전부 다 과열구간에 들어갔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3,700원, 2차는 4,700원, 그 위로 5,700원, 6,700원도 있고요. 손절가는 1차 2,100원, 2차 1,600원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오릿 에너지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